실력이 굉장한 친구들이니까
판단이 잘못됐네.
그럼 막걸리 한 잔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?
막걸리 한 잔을 한번 코러스 한번 넣어줘봐.
아, 오케이. 받아들이자고.
이번에 마음에 안 들면은 집에 가.
들어 제가. 예. 누가요?
둘이.
여기 우리 무대인데요?
선생님.
아니, 아저씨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아니, 갈 거면은 당진으로 가세요. 당진으로. 충남 당진으로.
아, 진짜.
저 주목해요.
아니, 이거
선생님.
우리도 가만 안 있어요.
순대간 씨 이후로 이렇게 손찌검이 늘었어 사람들이.
손대간 선생님, 순대간 씨가 아니고.
아, 예.
몰라, 우린 텔레비를 안 보니까.
안 봤어. 알았어요. 아무튼 한번 해서 제가 코러스 한번 맛보세요 한번.
그래.
알겠습니다. 자, 준비해 주시고 음악 주세요.
막걸리 한 잔.
잔치기 잔치기 잔잔잔 잔치기 잔치기 잔잔잔 술 한 잔 빨아 삐리뽀.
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
바로 너! 큰아들은 술 처먹고 뻗어 있었지.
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
실실 쪼개냐? 옆집 아줌마랑 춤바람이 났지.
아, 손바닥이다. 야, 신선하다, 신선해.